여기서 더 충격적인 사실이 뭐냐면 우리나라가 관세 증가율이 세계 1위를 기록했습니다. 25% 감수를 하고서 오케이 그냥 25% 낼게라고 하면 트럼프가 가만히 있겠냐고요. 그러다가 50% 맞는다. 안녕하세요. 투자식가자 김피비입니다. 관세 내다 거덜나는 현 한국 경제 상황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최근에 기사 나온 게 미국 관세 폭탄 2분기 4.6조 원 먹으면서 47배가 껑충 뛰어올랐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세계 6위 수준으로 지금 관세를 많이 내는 나라가 우리나라가 됐다라고 하는데 우리 생각대로 지금 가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관세 협상 이거 지금 계속 미뤄지고 안 되고 하면은 우리나라 경제 진짜 크게 타격을 입을 거다. 특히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사는 국가이기 때문에 수출로 먹고 사는 국가가 관세를 먹게 된다라는 거는 이거는 치명타다. 왜냐? 수출하고 수입하고 뭐하고 할 때 이제 매기는 게 관세잖아요. 근데 미국에다 수출하는 게 우리가 제일 큰데 이거를 우리가 지금 관세를 먹게 되면 이거 이제 타격이 너무 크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사실이 뭐냐면 우리나라가 관세 증가율이 세계 1위를 기록했습니다. 우리나라 관세가 지금 베트남이나 독일, 일본, 멕시코, 중국 이런 나라랑 주요국이랑 비교해봤을 때 상당히 높은 수준까지 왔어요. 원래 우리나라는 관세가 거의 없었습니다. 왜냐? 한미 FTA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미국한테 뭔가 관세 같은 거 전혀 안 내고서 물건을 열심히 신나게 팔아서 나라 경제를 성장을 시켰습니다. 근데 이제 관세가 고관세인 베트남이나 아니면은 우리나라보다 경제 규모가 훨씬 큰 일본이랑 비교해봤을 때 진짜 이거는 뒤처지지 않겠다 싶을 정도로 관세가 높아졌어요. 없던 관세를 갑자기 이렇게 내버리게 되면은 나라 경제에 부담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지금 관세 폭탄을 맞아버린 이런 상태인데, 더 충격적인 거는 지금 요번에 관세 증가율이 세계 1위를 기록하고 전 세계 6위로 지금 관세를 많이 내는 나라가 됐잖아요. 이 관세는 사실 10% 관세였을 때 요 정도 수준이었던 거지 지금 여러분들 아시는 대로 25%입니다. 그럼 요번에 3분기에는 어떤 결과가 벌어질까요? 7, 8, 9월 해가지고 요번에 한 뭐 10월이든 11월이든 이렇게 결과가 나올 거 아니에요. 우리가 관세 얼마나 냈나. 이 결과를 아마 우리가 지켜보면 아마 굉장히 처참한 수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국은 올 1분기까지만 해도 한미 FTA가 적용돼서 관세가 거의 없었다. 우리가 이제 알던 그대로죠. 하지만 2분기에 보편관세 10%, 그 다음에 자동차 부품, 철강, 알루미늄에 품목관세 적용되면서 관세가 높아졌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전 세계에서 관세가 가장 많이 늘어난 이제 나라로 전 세계 1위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관세 10%에 품목관세 일부 플러스 알파 정도 됐을 때 지금 증가율 세계 1위 기록했고 세계 6위 수준이었잖아요. 그러면 요번에 관세 25% 이제 먹어져 버린 3분기에는 어떤 결과가 벌어질까요? 정말 저는 상상을 초월할 수준의 관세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잘하면은 일본보다도 더 많은 관세를 우리가 내게 될 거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일본이랑 우리나라랑 경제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요. 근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가 더 많이 세금을 낼 수 있는 이런 상황도 놓여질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우리나라 이제 관세 10%일 때 33억 달러면은 지금 일본이랑 지금 10 한 4, 5억 달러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근데 관세가 여기서 0.5배가 더 붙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일본 넘어설 수 있죠, 관세 내는 게. 그래서 지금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한미 관세 협상 그냥 25% 내자. 그냥 뭐 25% 두드려 맞는 게 낫다. 이런 식으로 이제 관세 감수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협상이 잘 됐다라고 얘기했었던 대통령실의 얘기가 지금 현재 사실 언론에서 저는 이 얘기를 왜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25% 관세 맞고 있는 건 죽어도 언급을 안 합니다. 왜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언론에서 정권 눈치 보느라 지금 25%인 거 얘기해서 사실은 국민들한테 좋은 얘기 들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관세 협상을 한다라는 얘기는 많이 나와도 지금 우리가 25% 때려맞고 있다라는 건 죽어도 언급이 안 되고 있습니다. 협상이 잘 됐다고 했는데 잘 안 된 게 드러나기 때문이죠. 근데 사실은 제가 봤을 때 결론적으로는 25% 낼 거냐 15% 내고 여기다가 몇백조 원 갖다 바칠 거냐, 25% 내는 게 낫죠. 당연히 25% 내도 사실 몇 500조 원 뜯기는 것보단 낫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사실 25%를 낼 수가 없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왜 그러냐? 25% 감수를 하고서 오케이 그냥 25% 낼게라고 하면 트럼프가 가만히 있겠냐고요. 그러다가 50% 맞는다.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트럼프 같은 경우는 원하는 걸 얻기 전까지는 절대 물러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원하는 게 지금 정치적으로 확실히 있어요. 여기는 경제 유튜브니까 정치적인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정치적으로 우리나라에 원하는 게 확실히 있는데 그거를 이제 우리나라 쪽에서는 약간 좀 한 발 빼는 느낌이 드니까 트럼프가 조금 더 강하게 이제 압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트럼프가 요것뿐만 아니라 전방위적으로 압박을 시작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미국 취업 허들 100배 높인 트럼프 비자 폭탄, 불법 체류로 최근에 지금 한국인들 내쫓았잖아요. LG엔솔이랑 현대공장에서 최근에 한국인들 이제 급습해가지고 내쫓았잖아요. 수사해가지고 압수수색해서 내쫓았는데 요번에는 아예 비자 발급 수수료를 100배나 높였습니다. 이거 저 충격적이었는데 전문직 취업 비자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걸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미국에 취업을 하려면은 요 전문직 취업 비자를 내야 되는데 H1B라는 걸 내야 되는데 발급 수수료가 원래 140만 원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10만 달러, 무려 1억 4천만 원으로 이거 비자 수수료를 100배나 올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포고문에 서명까지 했어요, 트럼프가. 이거 우리나라에 정말 직격타되는 내용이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에 취업을 하려고 하는데 비자를 내야 되잖아요. 근데 그 비자를 발급할 때 수수료를 천문학적으로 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 갈 수 있을까요, 미국? 못 가죠. 저는 사실 요 기사를 봤을 때 이거 개인이 내는 건가? 개인이 어떻게 비자 신청하는데 1억 4천만 원을 내지 했는데 개인이 내는 건 아니에요. 통상 H1B 비자 발급 비용들은 기업들이 부담을 하는데 이걸 대폭 인상해서 어떻게 한다? 내국인 고용을 유도한다. 즉 기업 입장에서 비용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거죠. 예를 들어서 현대가 우리나라 기업이잖아요. 근데 미국으로 넘어가서 이제 미국에서 우리나라 회사지만 미국 가서 이제 법인을 운영을 하는데 한국인들 기술자들 데리고 오려고 하니까 어때요? 한 명당 1억 4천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차라리 인건비가 당장은 좀 비싸도 사실 취업 비자 수수료 감안하면은 그냥 미국인들 고용하는 게 싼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미국인들 고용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근데 지금 여기서 재밌는 사실 중에 하나는 트럼프가 뭔 조건을 내거냐면 미국의 이익에 부합하는 경우에는 개별 사례별로 예외를 허용할 거다. 비자 수수료에 대해서 감면해주겠다라는 식의 어떤 발언을 했어요. 즉 예외를 허용해줄 거다. 너네가 외국인 노동자 데리고 와서 우리나라에서 일해도 상관없는데 그럼 너네가 내가 원하는 거 들어줘야지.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희 담판급으로 거란을 물리칠 만한 이런 서희 담판급의 협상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즉 우리나라 정권의 협상력이 이때부터 빛을 발할 거예요. 그래서 올해 딱 이제 연말 정도 돼서 크리스마스 때 딱 이제 눈도 좀 오고 이제 화이트 크리스마스 오나 안 오나 이거 기다릴 때쯤 되면 우리나라 정권에서 요 대응을 담판을 잘 지었는지 못 지었는지가 바로 드러날 겁니다. 사실 지금도 경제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지금 정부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바로 판가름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현대차, LG엔솔 공장까지 압수수색 당한 상태에서 우리나라가 예외 <laughs> 허용이 될 수 있을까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런 이제 optional한 조건을 이제 걸어준 거죠. 그러면서 최근에는 미국 으름장의 통상본부장이 <laughs> 빈손 귀국. 우리나라 통상본부장이 이제 관세 협상 후속 협의를 위해서 미국 갔었다가 사실상 빈손으로 아무런 성과 없이 귀국하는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대통령이나 이제 우리나라 장관급 조금 더 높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갔으면은 아마 엄청나게 욕먹고 정권이 욕을 먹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나마 통상본부장 정도 급을 보내서 관세를 협상하려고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 대통령이 가서 지금 이거 바지가랑이 붙잡고 빌어도 안 될 상황이죠. 그래서 사실 협상에 지금 진전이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관세 쪽에서는 오히려 악화만 됐으면 악화만 됐죠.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의 의견은 어떠하냐? 관세 협상 협상문 필요 없을 정도로 잘 됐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정부가 이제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 이제 일단 대통령이 직접 언급을 했는데 모두 발언에서 언급을 했더라고요. 미국의 요구를 수용하게 되면 금융위기를 직면한다라는 발언을 했어요. 실제로 맞는 얘기입니다. 왜냐? 우리나라 외환보유고 다 털리니까. 근데 사실 이거 모두 발언에 대한 이 대본을 누가 썼는지 모르겠는데 1997년 금융위기 때와 같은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들 1997년 금융위기라는 말이 있나요? 1997년은 보통 외환위기 내지는 아시아 외환위기라고 언급을 하지 금융위기라는 언급을 잘 안 합니다. Financial Crisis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놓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재명 대통령이 이걸 자기가 이제 대본을 쓰지는 않았을 거고, 제가 봤을 땐 누가 대본을 써준 것 같은데 1997년 금융위기라고 썼다는 것 자체가 이 금융시장에 대해서 정말 이해도가 있는 분이 이걸 지금 금융시장을 바라봐주고 있는 건가? 저는 이런 생각이 조금 저는 들더라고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그냥 대본 제가 쓰고 싶은 마음이었어요. 아무튼 사실은 이 관세 협상에서 별 진전 없는 상황인 건 정말 확실한 상황이다 라는 식의 좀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저는 지금부터 말씀드리고 싶은 건 3분기가 더 우리한테 끔찍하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제가 지난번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1분기랑 2분기는 수출을 앞당겨서 이제 우리가 수출 성과를 냈어요. 즉 관세가 앞으로 이제 매겨질 거니까 하반기 때 미리 상반기 때 물건 100 정도 팔 거를 300, 200 팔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수출 실적이 원래 이만큼 나오는 게 조금 더 많이 잡혔겠죠. 그렇게 해서 수출 실적이 버텨졌는데 3분기는 어때요? 이런 선판매 효과가 감소할 뿐만 아니라 원래대로 돌아갔죠. 이제 관세가 매겨졌고 미리 팔았던 거 이제 후속타를 이제 맞아야 됩니다. 게다가 관세 25%까지 지금 맞게 되기 시작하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3분기부터 실적이 안 좋아져서 4분기 정도, 그러니까 즉 이제 수능 치르고 크리스마스 오고 할 11월, 12월쯤에 아마 이것에 대한 전말들이 다 드러나지 않을까 싶어요. 관세 협상에 대한 결말이. 근데 이미 후폭풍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25% 관세 폭탄에 대미 수출 6개월 연속 내리막. 일단 우리나라 핵심 산업 중에 하나가 자동차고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자동차 대다수가 미국에 수출이 됩니다. 근데 지금 자동차 관세 지금 관세 폭탄 맞으니까 자동차 어때요? 경쟁력이 떨어지니까 수출이 6개월 연속으로 지금 하락하고 있어요. 대미 수출이 6개월 연속 둔화세를 보이고 있고, 우리나라 8월 대미 수출 12% 첫 두 자릿수 감소했다라고 하는데 8월 대미 수출이 코로나 이후로 역대급 감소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9월은 어떨까? 9월에도 일평균 대미 수출이 16.4%나 줄어들었습니다. 코로나 쇼크 때나 금융위기 때나 볼 수 있을 법한 수준만큼 대미 수출이 감소를 했어요. 사실상 총 수출은 증가를 한 이런 이제 모습을 보였는데 사실상 조업 일수로 따지면은 관세로 인해서 실시간 타격을 받고 있다. 왜 그러냐? 대미 수출이 일평균으로는 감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즉 우리가 20일 일했을 때랑 10일 일했을 때랑 같이 비교를 할 수는 없잖아요. 20일 똑같이 일했을 때를 감안했을 때 일평균 대미 수출은 급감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우리나라 이제 대표적인 경제 싱크탱크인 KDI 한국개발연구원에서 우리나라 한국 경제 성장률 0.8%로 이제 view를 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내년엔 1.6%를 전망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뭐 아시아개발은행이라던가 다양한 데서 우리나라 성장세를 사실 0%대로 성장을 전망하고 있어요. 0.8, 뭐 0.7 이렇게 보고 있는데 관세 25% 시나리오는 적용이 제가 봤을 때 안 됐다라고 봐요. 그래서 관세 25% 먹으면은 이 이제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더 악화될 가능성이 저는 더 높다라고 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 정부가 굉장히 많은 질타를 받을 것 같아요. 국민들이 사실은 뭐 정부가 잘했니 못했니 무슨 정책을 했니를 떠나서 일단 경제가 어려워지고 자기가 밥 벌어 먹고 살기 힘들면 지금 정권을 탓하게 되거든요. 지금 정권이 잘했든 못했든. 그래서 아마 지금 정부에는 가장 큰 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봤을 때는 한국이 이런 관세 리스크뿐만 아니라 다양한 어떤 경영적 위험 때문에 앞으로 생존하는 것과 투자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질 겁니다. 그래서 저는 늘 대세, 주도가 될 곳에 투자를 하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노하우를 계속해서 월말 특강 이런 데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제 최근에 이제 강의를 만들려고 제가 직접 이제 투자를 했었어요. 2억 5천 정도를 제가 이제 테스트 계좌로 투자를 했는데 S&P 500 지수 3% 상승할 때 제 계좌는 16%가 올랐습니다. 벤치마크 대비해서 5배 수익률을 기록한 이 전략이 있어요. 주도 섹터를 찾는 전략이 있는데 요 월가 투자자들이 다 하던 거였거든요. 이미 다 세상에 공개된 노하우인데 이것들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실생활에 투자를 하실 때 실제로 쓰실 수 있게 요번에 공개를 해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계좌를 1000배 이상 실제로 불렸던 월가 전설들의 주도주 매매법이라는 주제로 이번 주 9월 25일 목요일 오후 9시 30분에 경제왕 김피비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이 부분 노하우 알려드려볼게요. 월가 전설들이 100% 동일하게 매매를 이제 할 때 이제 쓰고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 진짜 노하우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1577-0471로 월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요 이제 라이브 시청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저희가 당일에 보내드리고요. 아니면은 일시 맞추셔서 저희 라이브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